안녕하세요. Yugyeom입니다. 여러분, 잘 있었어요? 저도 열심히 잘 있었습니다. 곡 작업도 되게 열심히 하고 <clears throat> 네, 잘 지내고 있어요. 요즘에 다 오늘 뭐 했어요? 다들 너무 아프면 안 돼요, 여러분. 알겠죠? 네, 저는 없습니다. 이 방만 오면 너무 더워요. 목소리를 못 듣는구나. 저 잘 지내고 있어요. 걱정 마세요. 저 아직도 열심히 연습하고 곡 작업하고 이러고 있어요. 머리 스타일 아니요, 잘랐어요. 조금 그때 자르고 안 잘랐던 것 같아요. 지금 모자 써서 아마 안 보일 거예요. 오늘 TMI? 오늘도 <laughs> 방금 삼겹살 먹었어요. 알겠습니다. 저도 여러분들 걱정 많이 하니까 여러분도 다 조심해야 돼요. 알겠죠? 아프면 안 됩니다. 건강이 제일 우선이에요. 오, 삼겹살 먹었어요? 오. 맛난 거 많이 먹음. 건강하고. 여기 날씨 한국은 많이 풀렸어요. 그래도 많이 날씨가 좋아졌다 해야 되나요? 좀 따뜻해지고 있고.
더우면 후드 벗으라고요? 아, 뭐 후드 안에 다른 티셔츠 입긴 해서 벗어도 되긴 돼. 아, 근데 여기 진짜 덥다. 와, 왜 이렇게 더워 여기? 네, 여러분, 안에 다행히 긴팔 입고 있어서 이게 훨씬 낫네요. 얼결에 티셔츠도 <laughs> 벗어주라. 에, 안 돼요 여러분. 에스컬레이터 그거 재밌었어요? 그거 완전 진짜 잭슨 형이 완전 어렸을 때부터 했다 해야 되나? 여기 뭐 났어요. 뭐가 났어요? Turkey High. Take yourself. You too. 오늘은 어떤 노래를 들어볼까요, 여러분? 제가 요즘에 작업하고 있는 거 조금만 들려줄까요? 일단 너무 많은데 모르겠어요. 들려줘도 되는지. 요즘에 저 듣는 이 노래가 너무 좋더라고요. After Hours. Drop the Beat.
Thought I almost died. Am I dreaming again?
이건 제가 만든 거 아니고요. 더위켄드라는 가수가 부른 건데 요즘에 이 노래에 빠져가지고 좋아요.
I'm falling into
저 자전거 탈 줄 알죠?
without you gone is
생일이신 분이 있군요. 사자속도 <laughs> 안, 아, 저 안 늘어요. 똑같습니다, 전. 네. 오늘 TMI 삼겹살 먹은 거예요. 저녁을 무엇을 먹는 게 좋을까요? 요즘엔 드라마 안 봐요. 네, 저 장르를 제가 트랩을 되게 좋아해요. 진짜 트랩 엄청 좋아하고 R&B도 많이 좋아하는데 완전 트랩에 빠진 것 같아요. 오늘 좀 일찍 일어났어요. 오늘 오랜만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일찍 일어나야 됐었습니다. 그래서 일찍 잠깐 일어나고 오늘 한 9시에 일어났나? 네, 9시, 아, 8시 반? 8시 반에 일어났다. Miss you. 뒷머리, 예, 뒷머리 근데 그때 잘랐을 때처럼. 삼겹살은 TMI 아니에요? <laughs> 왜요? 맨날 먹진 않아요, 저 삼겹살. 아, 멤버들도 봐요. 멤버들 잘 지내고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먹은 거는 TMI 아니에요? 대부분 삼겹살. 아, 제가 요즘에 또 다시, 아, 머리색 똑같아요. 요즘에 또 다시 그 햄버거, 요번에는 제가 또 다른 수제 버거집을 또 찾아가지고, 아, 그리고 친형은 미국에 있다가 한국에 또 왔습니다. 아, 저스트 1주년이에요.
여러분도 꼭 건강하세요. 여기는 제 집 방 안에 있는 작업실이에요. Oh baby, 이 노래도 너무 좋고, 아, Sweaty도 너무 좋아. Highest in the Room 켜줘요? 오, Highest in the Room을 안단 말이에요, 여러분. I'm nice in the room. 아, 이거 트래비스 스캇 너무 좋지, 진짜. 너무 좋아, 진짜. 아, 이 노래 저도 너무 좋아하죠. 아, 진짜 프리미엄을 <laughs> 해야겠어. 머리 염색 아직은 없어요. 저는 검은색이 좀 좋아서.
Right home. In my film. She fill my mind up with ideas.
I'm nice in the room.
I'm the highest in the room. Hope I make it out of here.
Let's go.
She saw my eyes, she know I'm gone. I see some things that you might fear. I'm doing a show, I'll be back soon. Love it when she wet her ear.
삼겹살 말고 오늘 TMI
Now I got it in my room. Legs wrapped around my beard. Got the fastest car to zoom.
뭐가 있지? 뭐가 있을까요?
Hope we make it out of here. When I'm with you, I feel alive. You say you love me, don't you lie? Woke up 100, wanna die.
어떤 TMI 오랜만에 일찍 일어났고,
Keep the pistol on my side. Cases fumes.
아, 오늘 TMI 오늘 아, 근데 이거 TMI 아닌가?
She fill my mind up with ideas.
전 춤을 매일 추긴 해요. 춤을 매일 추긴 하는데 오늘도 춤을 췄어요.
Hope I make it out of here. We ain't stressing about the loot. My block made a quesadilla. This not the molly, this the brew.
아니요, 집에 하루 종일 있지 않았어요, 오늘은.
Ain't no coming back from here.
피자도 맛있지.
Live the life a lot familiar. It's so much gain that I can't see her.
오늘 시험 보시는 분들도 있구나.
Turn it up till they can't hear.
화이팅!
Running, running around for the thrill.
Yeah, dog, dog, run my real.
스포일러.
I've been pouring to the real.
우리가 어떻게 알아 점점점 진짜 웃겨.
They don't got good Gorgeous, baby, keep me hard and still.
KYUM 유머짱. 돈가스 좋아하죠 저.
I've been on this since we was kids.
컴백 좀만 기다려줘요 여러분.
Ideas.
알겠죠? 좀만 기다려줘요.
Cases fumes. She fill my mind up with ideas.
진짜 부지런해요.
I'm the highest in the room.
춤 연습은 춤 연습실에서 하죠.
We gon' make it out of here.
<laughs> 춤 연습은 춤 연습실에서 하죠 여러분. 네, 이 노래도 너무 좋죠. We don't get no. 오, 메트로 부민 앨범도 진짜 좋은데. Antisocial도 좋지. Beefs in the Trap. Trap. No, you can't say no. 또 그거 있다. 좀 가만히 계세요. 저의 화살이 빗나가지 않게. 아, 이거 신경 쓰이네요. 거의 내려오긴 했는데. 입꼬리가 왜요? 아니, 근데 컴백 하겠죠, 당연히 여러분. 근데 언제 할지는 저도 몰라요. 이번에는 입술에 무언가 뿌렸네요. 아, 뿌리진 않았는데. 아, 근데 이게 제 생각엔 이게 인터넷을 빨간색 튜브 들어가면은 이게 하얗게 되니까 더 빨개 보이는 것 같아요. 지금은 약간 그나마 덜 빨개 보이는데 여기 키면은 더 약간 더 빨개 보이는 것 같아요. 이게 되네네네네. 제가 드라마를 안 봐요. 밥은 아까 먹었어요. 방금? 바로 방금. 한국 음악과 KYUM 들티 동참할 아가새들 그래요. 다음을 프레이스트가 뭐야? 프레이스트. 아, 자신들의 곡으로 무엇이 가장 좋아하나요?
저녁은 페퍼로니 <laughs> 피자. 겸이 요즘도 책 읽어요? 최근에 하나 약간 읽으려고 네, 합니다. 시작은 했습니다. No One Else 보고 싶어 조금만 쳐주면 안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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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네, 여러분. 저 또 올게요. 알겠죠? 제가 저번에 온다고 했으니까 오늘도 왔잖아요. 또 올 거예요. 알겠죠, 여러분? 여러분, 진짜 다들 우리 다 아프지 마요. 다 건강이 우선이니까 다들 조심하고 다들 화이팅. 나도 바보면 갑제이 간다고? 갑제이? 갑자기? 나 Yugyeom아, 나 드디어 놓치지 않았어. 나 봐. 많이 가지 마세요. 아우, 감사해요. 네, 여러분 밥 잘 챙겨 먹고. 오늘따라 근데 시간이 되게 빨리 간 것 같아요. 겸이 바보 아니야. 와, 댓글 짱 많아. 내 댓글은 안 보이나? 보여요. 다 보입니다. 우리 집 안무 영상이요? 우리 집 안무 영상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제가 한번 형우 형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요즘 빠져있는 일은 진짜 완전 곡작을 빠져있어요. 제가 진짜 매일 하는 것 같아요. 매일 이 방 안에서 5시간, 6시간씩. 어제도 했고 한 2주 정도 계속 그렇게 하고 있어요. 매일매일. 너무 재밌어서 완전 빠져가지고.
하고 싶은 거 다 해요? 내 댓글은 안 보이나 봐. 다 보입니다. 롱블랙 안무 연습 영상 있을 건데. 아, 근데 그게 봐봐야 될 것 같아요. 짜파구리 먹어봤죠? 맛있죠? 제가 많이 열심히 곡 만들고 있으니까요. 네, 저 네, 그렇게 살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네, 아무튼 네, 잘 지내고 있으세요. 저 또 금방 돌아올게요. 바이바이. 알겠죠? 바이바이. 이제 가겠구만. 갑니다. 네, 건강히 잘 기다리고 있어요. 바이바이. 안녕. 바이바이.